정책자금 신청할 때 부결난 기업들은 지금이 가장 중요합니다. 삼 분만 집중해 주세요. 저희가 최근에 재무제표 가결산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이십사 년도 재무제표로 인해서 이십오 년도 정책자금이나 R&D나 지원사업 등 모든 정부 사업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서류가 재무제표입니다. 그리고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도 가장 크게 차지하는 게 바로 재무제표입니다. 어떤 지원사업이든 최근 삼 개년 재무제표를 검토한다는 것인데요. 그중 하나인 가지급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가지급금이란 무엇일까요? 빌려준 돈입니다. 회사는 큰 저금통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. 그런데 가끔 회사가 돈을 누군가에게 빌려주거나 어딘가에 잠깐 쓰지만 아직 정확히 왜 썼는지 어디에 썼는지 정리가 안 된 돈들이 생기는데요. 이걸 바로 가지급금이라고 부릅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대표님이 회사 돈으로 개인 물건을 사고 회사에 아직 안 돌려준 상태입니다. 회사가 다른 사람이나 다른 회사에 돈을 빌려주고 받지 않은 돈입니다. 회사 돈으로 물건을 샀는데 영수증을 잊어버리거나 증빙 처리가 안 될 때 발생이 됩니다. 대표이사는 법인의 특수관계인이기 때문에 증빙되지 않은 돈을 대표자가 가져갔다라고 세법적인 측면에서 보는 겁니다. 대표님이 회사에 갚아야 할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런 것들을 가지급금이라고 합니다. 가지급금이 왜 발생이 될까요? 첫 번째, 법인 전환이나 창업 당시 발생하는 경우입니다. 창업 당시에 법인 설립을 할 때 자본금 설정을 하는데 자금이 없다 보니 타인에게 빌리거나 설립 당시에만 법인 통장에 넣어놓고 설립했다가 다시 인출하는 가장 납입의 형태도 간혹 있을 수 있고요. 개인 사업자 당시에 가공경비 같은 증빙되지 않은 돈이 있다가 법인 설립을 할 때도 발생이 됩니다. 이번에 저희 법인 대표님도 개인 사업자였다가 법인 전환할 때 증빙되지 않은 돈에 가지급금이 있어서 가지급금 계정별 원장을 하나하나 세부 검토해서 증빙 가능한 가지급금을 줄일 수 있게 도와드렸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가지급금 해소 방안에 대해서 합법적인 플랜으로 검토하여 솔루션을 제공해드렸습니다. 두 번째로는 법인을 성장시키면서 발생할 수 있는 리베이트 같은 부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매출처와 매입처들이 상당히 다양하고 많이 있다 보면 정확하게 맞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가지급금이 왜 문제일까요? 첫 번째로는 돈을 잘못 썼다는 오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회사 돈은 회사 일에만 써야 되는데, 그런데 가지급금이 있으면 회사가 돈을 아무데나 쓰고 관리도 못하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러면 회사의 이미지가 나빠질 수가 있는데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지급금에 대한 인정이자가 발생이 됩니다. 대표가 회사 돈을 빌려간 걸로 간주하기 때문에 매년 가지급금에 대략 사 점 육 퍼센트가 쌓여서 대표자가 차후에 가지급금 외에도 이자를 같이 갚아야 됩니다. 중요한 거는 매년 가지급금에 이자가 쌓이고 또 다음 연도에 가지급금 이자에 또 이자가 복리로 쌓이기 때문에 가지급금 금액이 크고 장기적이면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복리의 마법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. 더 문제가 뭔지 아시나요? 신용보증기금이나 기술보증기금 같은 곳에서 보증서 발급으로 정책자금을 받았을 때 납부하는 이자는 비용 처리를 해주지만 가지급금의 인정이자는 비용 처리되지가 않습니다. 업무무관 자산으로 보는 것이죠. 가지급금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은행에서 돈을 빌리기가 정말 어려워집니다. 회사가 가지급금이 많으면 은행은 이 회사는 돈 관리를 잘 못하네, 돈 빌려주면 잘 갚을까? 하고 걱정을 합니다. 그래서 대출이 상당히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. 정책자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인건비 증빙 처리를 하지 않은 불법 체류자와 신용불량자의 증빙할 수 없는 급여 지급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대표자의 횡령과 배임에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가지급금의 큰 금액이 장기적으로 쌓여 있을 때는 세법과 상법으로 본다면 대표자의 횡령과 배임에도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가지급금은 어떻게 해결을 할 수가 있을까요? 가지급금이 발생한 원인을 파악을 하고 업종 특성에 맞게 파악을 한 다음에 진행할 수 있는 솔루션이 각각 다릅니다. 방법으로는 유상감자, 매년 배당 지급, 이익소각, 대표자 급여의 재설계, 무형자산 자본화, 자산 매각 후 상환 방법 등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. 한마디로 가지급금은 회사 돈이 왜, 어디에, 어떻게 쓰였는지 모호하게 만들어서 신뢰가 떨어지고 세금을 더 내고 돈을 빌리기도 어렵게 만들게 됩니다. 그래서 검토하고 정리하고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저희에게 상담 의뢰가 들어온 것 중에서 중진공이나 신용보증기금, 기술보증기금에서 받는 정책자금에 관한 상담 의뢰가 많이 들어오는데요. 이 중에서 가지급금이 많아서 부결나는 기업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선제적으로 해결을 하지 않으면 일 년 동안 정책자금도 못 받고 보이지 않는 이자도 계속 쌓이게 되어서 회사의 재무사항이 점점 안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은 기업 성장의 걸림돌인 가지급금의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저희 같은 경영자문 회사에서 선제적인 점검을 받지 않게 되면 재무적인 문제점을 파악하는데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. 저희는 상담 시 전체적인 부분을 검토를 해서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. 정책자금으로 만나게 된 한 대표님도 이번에 재무제표 가결산 점검을 통해서 저희 때문에 문제점을 알게 되고 해결점을 듣게 되어서 감사하다는 말을 듣고 왔습니다. 이럴 때 정말 뿌듯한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